완성! 대주 엄마들 레시피 꼭 해드세요. 포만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조개 칼국수를 해먹어볼 겁니다. 진짜 칼국수 맛 난다. 정말 일주일이 한계인 것 같아요. 이제 한 사십삼 kg 정도? 얼굴의 안색이나 얼굴의 상태가 진짜 컨디션이 최고예요. 안녕하세요. 제가 한 일주일 반 뒤에 중요한 촬영이 있어가지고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다이어트 브이로그 하면은 저는 지금까지는 너무 체중에 집착하는 걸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체중보다 이제 얼굴 붓기나 눈바디, 눈에 보여지는 거에 좀 집중을 해볼 건데, 제가 꼭 지키고 싶은 거는 일단 밀가루를 끊을 거예요. 제가 밀가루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단 밀가루 끊을 거고, 설탕 거의 끊기, 탄수화물 뭐 당연히 줄이기, 이런 식으로 요 세 가지에 집중하면서 좀 건강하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시작 몸무게부터 그 결과 몸무게까지, 그리고 그 결과 제가 어떻게 느꼈는지, 또 눈바디는 어떤지까지 좀 자세하게 한번 담아볼게요. 제가 운동 안 한다 했는데 거짓말 아니고요. 그냥 엘리베이터 안 타고 계단으로 집 가기 정도만 습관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게 처음이 힘들지 시작하면 진짜 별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하나의 뭔가 건강한 습관을 만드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낫또에 좀 빠져가지고 구매를 했고, 요거는 이게 볶음밥처럼 생긴 건데 이게 다 야채래요. 그래서 야채 라이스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샀어요. 요거는 야채찜 너무 간단할 것 같아서 두 봉지 정도 간단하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내가 나는 족발이 먹고 싶다.
아, 유정이가 아니고 계란 비주얼이 약간 이렇게. 하루 지난 그릭 요거트를 간식으로 먹겠습니다. 하루는 괜찮겠지? 이게 이렇게도 안 돼. 진짜 꾸덕해서. 계란은 삶기 전에 이렇게 실온에 놔둬야 된대요. 그래야 안 깨진다고 합니다. 아주 반 정도 잠길 정도? 일주일 동안의 나의 아침이 될 계란들. 뚜껑을 닫고 십 분 동안 해주면 된대요.
깨보겠습니다. 과연 오! 근데 오! 아니 일단 흰자는 익었어. 어 근데 너무 말랑말랑해서 안에 노른자가 불안한데? 오빠 이렇게 됐어.
오늘 저의 아침 겸 점심입니다. 그릭 요거트, 계란 두 개. 제가 공복에 계란이 그렇게 좋다 해서 찾아봤는데 공복에 계란을 먹으면 혈당 상승을 억제해서 체중 관리에 좋대요. 그리고 아침에 그러니까 위가 빈속일 때 딱 처음 먹어주는 음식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소화 안 되고 그러신 분들은 일어나서 제일 처음 먹는 음식만 좀 신경 써서 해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노른자를 안 먹어서 좀 골라 먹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노른자를 싫어했어요. 제가 봤는데 또 이게 포만감을 높여서 과식을 방지시킨대요. 굉장히 좋은 게 많더라고요. 이 다이어트가 끝나도 뭔가 아침에 딱 처음 위장에 들어가는 음식은 좀 건강하게 먹도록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맨날 첫 끼부터 마라탕 때려넣던 나 반성해라. 이게 나이가 드니까 저절로 몸을 챙기게 되네요. 옛날에는 진짜 맵부심 쩔었는데. 그리고 요거는 그릭 요거트인데 사실 별로 안 먹고 싶은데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는 사실 뭔가 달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꿀을 넣어 먹어요. 마누카 꿀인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같이 먹으면 되게 비요뜨가 돼. 음.
예전에 한번 맛있게 먹었던 토마토 카레를 만들어 볼게요. 원래는 큰 토마토 하나를 썼는데 이게 좀 작아가지고 두 개 쓰고 요거는 좀 매운맛이 맛있더라고요. 이게 원래 네 조각인데 일 인분이니까 이거 한 조각만 쓰면 됩니다. 일단 토마토를, 아 맞다. 토마토 썰 때 약간 여기 이렇게 칼집을 내줘요. 익을 때 더, 더 빨리 이게 뭉개진다고 하더라고요. 기름을 아주 충분히 두르고 토마토가 이렇게 완전 으깨질 정도로 엄청 충분히 볶아야 맛있어요. 그래야 이 풍미가 올라가서 카레 한 조각을 넣고 녹여줘요. 물은 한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 그대로 끓여주면 됩니다. 끓으면 계란을 넣고 최대한 안 섞고 좀 이따가 계란이 좀 익으면 섞는 게 포인트예요. 안 그러면 너무 계란이 죽이 돼버려가지고. 완전 초간단 다이어트 카레 완성!
곤약밥이 식감이랑 향이 나거든요, 특유의. 그래서 이렇게 흰밥이랑 조금 섞으면 괜찮아져요. 대신 양은 많아지는. 근데 아침에 그거밖에 안 먹어서 배고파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예쁘게 담아주면 완성! 진짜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음! 카레 안에 토마토 향이 엄청 강하게 배서 진짜 맛있어요. 먹어볼래? 먹어볼래?
기미상궁 같다.
아니 이게 새콤한 게 진짜 잘 밴다니까. 이, 이 비율로 하면. 음. 진짜 맛있지? 김치 올려서. 너무 맛있다. 카레랑 계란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뭐 야채가 안 들어가도 진짜 맛있어요.
토달고개 카레 대신 넣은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그렇지. 응.
완전 그 맛.
음.
저 돼지 엄마들 레시피 꼭 해드세요. 짠! 꼭지 부분을 오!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샐러드랑 낫또를 아침 겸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참소스가 샐러드 드레싱으로 맛있다 해서 이걸로 한번. 이 정도면 낫또 다이어트 아니야? 낫또 계란 다이어트 아니야?
그거는 뭔데?
뿌려 먹는 유산균. 근데 아마 생야채가 생각보다 장에 안 좋대. 그래서 샐러드 먹고도 소화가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어, 다 먹었다. 다이어트에는 물을 많이 마셔야 된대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미지근한 물을 먹고 있어요. 미지근한 물 일 리터 정도. 원래 스탠리 이따만한 텀블러를 썼었는데 너무 큰 거예요. 근데 얘는 스탠리보다는 조금 작은 편이라 휴대하기 좋더라고요. 이게 이름이 하이드로 플라스크라는 브랜드인데 뭔가 딱 일 리터 딱 들어가는 사이즈? 생각보다 들고 다니기 괜찮아요. 미지근한 물도 틈틈이 마셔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양배추 샤브샤브를 먹을 건데요. 양배추를 이렇게 엄청 얇게 썰어가지고 샤브샤브 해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소스는 하나는 참소스에 청양고추 넣었고 하나는 피시소스에 물 좀 섞어가지고 뭐 식초, 설탕, 마늘 넣어가지고 제가 자주 해먹는 소스예요. 양은 가족 다 같이 먹는 거라 양이 좀 많습니다. 그림의 떡. 육수 간은 쯔유로 했어요.
고기를 위에 얹어서 이렇게 양배추랑 이렇게 싸 먹으면 돼요. 잘 먹겠습니다. 떠가지고 이렇게 찍어서 먹으면 야, 고기를
맛있어.
가슴살은 괜찮겠지.
한 개도 닭가슴살 한 개 더 있어. 아, 그거 열심히.
저는 편집자님 만나고 카페에 와가지고 그냥 차 같은 거 마시고 있습니다.
브이로그야?
네, 그 다이어트 브이로그에 나와요.
아,
이거 한번 해주세요, 다시. <laughs> 저희 잘 부탁드려요. <laughs> 저녁은 외식이니까 소고기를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뭐
버터 아니야?
약간 안에 레어인데.
응.
이거.
고기가 너무 느끼해서 많이 못 먹겠어요. 밥은 요만큼만. 근데 진짜 운동 하나도 안 해도 일 킬로그램 빠진 게 신기하지 않아?
그러게.
왜냐면 내가 막 살 쪄서 빠지는 건 솔직히 안 먹으면 그냥 빠지잖아.
음, 음,
근데 내 원래 유지하던 몸무게에서 일 킬로그램 빠진 거니까 엄청 큰 거거든?
음, 음,
근데 여기서 더 빠지진 않을 것 같아.
음, 음.
사십삼까지 갈 수 있을까? 그럼 어떡해?
사십삼이 목표야?
응.
굳이 그럴 필요 있나? 사십오만 돼도 되지 않아?
지금 사십오에서 일 킬로그램 빠졌으니까.
음. 오늘 식단 선택은 좀 잘못됐는데? <laughs> 저녁 식단 선택은? 응.
나름 지금 골라서 먹은 거 아니야. 소고기가 다이어트 식품이잖아.
뭘.
<laughs> 아니 그 피티 선생님들은 다 소고기 먹으라고 해. 근데 다만 이렇게 지방 없는 거 먹으라고 하지. 근데 좀 많이 심했지 오늘은.
음. 이거
오일장 아침으로 요거트 하나랑 계란 한 개 간단히 먹어줄게요.
요즘에 아침에 계란을 먹고 있는데 진짜 점심 될 때까지 배가 안 고파요. 포만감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설탕 대신에 꿀을 넣어서 꿀은 살 안 쪄요.
낫또 쌈장을 만들 건데요. 낫또에 간장 넣고 고춧가루, 다진 마늘, 다진 파, 그리고 매실청 한 숟가락 넣어서 저으면 된대요. 참기름 넣어야 되나? 이거를 쌈밥 양념장처럼 쌈장처럼 먹는 거래요. 고추장 좀 넣을까? 부족해서 된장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응.
그래, 색깔이 이래야 돼. 양상추를 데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살짝 다지고 밥에도 소금이랑 참기름이랑 깨로 이제 간을 좀 했어요. 예쁘다! 예쁘지? 양상추 낫또 쌈장 쌈밥 진짜 맛있겠죠? 근데 만들기는 꽤 힘들었다. 요즘에 이렇게 칼국수 면처럼 생긴 대체 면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막 그렇게 낮진 않아요. 팔십오 칼로리 정도? 이걸로 다이어트 조개 칼국수를 해 먹어볼 겁니다. 조개랑 고추를 같이 넣고 끓여줍니다. 좀 보세요. 저러고 있어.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귀여워. 이거는 국간장이랑 소금이랑 참치액젓 조금씩 간을 하고 칼국수 넣고 끓이면 끝이에요. 완전 간단해. 이게 주유면인데 생긴 건 진짜 칼국수 같은데 약간 굉장히 이상한 질감이에요. 뽀득뽀득거리는. 다이어트 쌀국수랑 낫또 쌈밥 잘 먹겠습니다. 면이 진짜 칼국수다. 내가 모형 칼국수 같다. 음! 간이 배었어. 확실히 밀가루 식감은 아닌데 맛있어. 음, 진짜 칼국수 맛 난다. 너무 맛있는데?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다. 아, 근데 저 다이어트 하다가 막 국수 먹고 싶으면 이거 먹으면 되겠다. 진짜 생각보다 간이 잘 배이네.
응.
곤약은 진짜 끝까지 끓여도 간 안 배이거든? 야채찜을 먹어보겠습니다. 뜯어서 전자레인지 사 분. 종류가 진짜 많아요. 미니 당근 이런 것도 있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많이 먹을걸? 왜냐면 여러 야채 사면 너무 양이 많잖아. 근데 너무 많이 해놨는데?
엄마는 그 중간이 없어.
뷔페 아니야? 약간 김치를 살짝 넣어서 그런지 맛있어. 나쁘진 않아. 곤약 볶음밥 팔잖아. 그런 거보다 나은 것 같아. 와, 여러분 이제 한 중간쯤 왔나? 이제 딱 일주일 차인데요. 정말 일주일이 한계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삶의 질이 팍팍 떨어집니다. 근데 좋은 거는 얼굴 상태만 좋아요. 이렇게 카메라에 진짜 잘 나오고 <laughs> 제가 뭐 뒤에 총 정리를 해드릴 거지만 일단 갑자기 제 폰 알고리즘에 빨갛고 맛있어 보이는 음식들이 잔뜩 뜨고요. 굉장히 괴롭습니다.
이런 다이어트는 일주일 이상 하면 사람이 엄청 피폐해지고 지금 힘이 너무 없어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저녁은 올리브유 두부구이랑 청포묵 무침. 제가 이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또 엄마가 오이를 주셨어요. 오이까지 먹어보겠습니다. 청포묵. 음, 맛있다. 청포묵을 삶아서 맛소금으로 살짝 간을 하고 간장을 넣고 참기름 넣고 깨 넣고 김 넣고 단백질. 음, 두부 맛있다. 왜 사람들이 두부를 고기로 먹는지 알 것 같아. 너무 뭘 안 먹다 보니 이것까지 맛있는데? 와, 이건 진짜 소주 이렇게 클 수가 있나? 음, 진짜 커. 이거 진짜 다이어트 음식이다. 자극적이지도 않고. 야채찜에 닭가슴살을 점심으로 먹겠습니다. 몸무게가 한 일 점 몇 킬로 빠지고 더 이상 안 빠지는 거예요. 이게 뭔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유지하던 몸무게에서 빠지는 거여서 그런지. 이게 체중에 집착을 안 하려고 했는데 체중계에 올라가니까 또 아, 왜 안 빠지지? 이런 생각이 드는, 들더라고요. 근데 뭐 몸무게가 처음부터 막 목표는 아니었으니까 상관은 없어서 그냥 겉으로 봤을 때 좀 이렇게 좀 헬스케진 느낌은 확실히 나가지고 눈바디로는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이거 다이어트 내일 끝나고 최종적으로 정리해서 이게 쫙 말씀드릴 건데 일단 이렇게 거의 절식하듯이 먹으니까 얼굴이 안 부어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부어도 붓기가 평소보다 진짜 빨리 빠지고 그런 느낌? 그리고 피부가 진짜 좋아져요. 이거는 뭐 이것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요즘 좀 특별하게 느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총 결산과 장단점을 한번 내일 찍어볼게요. 아니, 닭가슴살이 무슨 치킨처럼 맛있는데? 아니, 간도 엄청 짭짤해가지고 무슨 훈제 그 약간 구운 치킨 같아요. 진짜 이 닭가슴살 하나에 이렇게 행복해하다니. 야채랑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맛있는 음식을 못 먹으니까 입맛이 하향 평준화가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어지러워서 오늘은 좀 식사처럼 토마토에 다진 마늘, 양파, 그리고 올리브유 넣고 끓일 거예요. 올리브유 넣어.
해주면 이렇게 토마토에서 스프처럼 나옵니다. 살짝 여기에 올리브유를 완전 건강식. 아니 매콤한 게 너무 먹고 싶어서 결국 좀 맵게 만든 토마토 스프. 음, 김치찌개 맛이 나는데? 아니 이거 넣어도 넣어도 안 맵지? 진짜 빨갛고 매운 게 너무 먹고 싶다 지금. 물론 이거 먹고 있지만. 두찜에서 실비김치 찜닭이 나왔거든. 그거 제일 먼저 먹을 거야. 네, 이제 다이어트 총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저는 이제 한 사십삼 킬로그램 정도? 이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어요. 살짝 애매한 게 휴대폰 무게를 빼면은 사십삼이고 찍는 무게를 더하면 사십사 점 일공 이렇거든요. 사십삼이라고 하고 결과적으로는 진짜 장단점이 정말 확실한 다이어트였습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찍었을 때랑 지금이랑 거의 비슷한 시간대거든요. 근데 지금 얼굴 상태가 정말 좋죠. 물론 제가 뭐 급하게 경락도 받고 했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얼굴의 안색이나 얼굴의 상태가 진짜 컨디션이 최고예요. 이게 살이 빠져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정말 소식, 절식하고 건강한 음식만 먹으니까 얼굴의 안색이 진짜 맑아져요. 저는 제가 모태 누렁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맑아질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게 처음 느껴봤고, 그러니까 피부는 진짜 먹는 거에서 진짜 크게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고, 보시면 막 여기 얼굴 선이나 이렇게 팔 쪽이 약간 좀 살 빠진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이 킬로그램 차이가 은근히 크고 특히 얼굴에서는 일 킬로그램 차이도 진짜 진짜 큽니다. 식습관을 정말 소식하고 야채, 삶은 계란, 단백질 이런 것만 먹었잖아요. 밀가루 끊고 설탕을 끊었더니 얼굴이 똑같이 붓긴 하지만 붓기가 정말 빨리 빠져요. 그리고 생각보다 아침에 막 그렇게 얼굴이 많이 붓지도 않, 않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얼굴이 좋아집니다. 왜 연예인들이 다이어트를 평생 하는지 알 것 같고 <laughs> 그리고 또 제가 아침 공복에 계란을 먹었잖아요. 제가 원래 약간 위장이 안 좋아가지고 소화가 안 돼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더부룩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더부룩할 때 삶은 계란을 먹어주니까 속이 좀 편해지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단백질을 공복에 먹어주는 게 정말 위장을 좀 편하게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좀 공복에 첫 음식은 좀 좋고 영양가 있는 걸로 먹지 않을까 싶고요. 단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장점만 있지 않아요. 단점이 너무 너무너무 많아요, 여러분. 단점을 말씀드리면 일단 운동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몸에 힘이 없이 살이 빠져요. 그래서 좋은 점은 운동을 하면서 막 살을 뺐을 때는 막 탄탄해지고 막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힘이 없이 빠지니까 되게 여리여리해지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약간 스트레이트 체형이시고 근육이 좀 잘 붙으시는 분들은 운동보다는 다이어트 할 때 식단의 비중을 좀 더 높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운동을 아예 안 하다 보니까 힘이 없이 빠지면서 엉덩이도 살짝 줄어드는 <laughs> 그런 느낌을 살짝 받았고요. 어쨌든 이렇게 뭔가 몸에 힘이 없이 살이 빠지는 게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아시겠지만 뭐, 뭐 저는 식욕이 좀 대단한 사람으로서 삶의 질이 팍팍팍 떨어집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기간은 일주일이었어요. 근데 일주일이 살짝 지나니까 한계가 와가지고 알고리즘에 진짜 먹을 것만 뜨고 그랬는데 잘 참아냈네요. 생각보다 제가 이번 다이어트에는 before가 없어요. 평소에 유지하고 있던 몸무게에서 체중을 더 뺀 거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드라마틱하게 체중 감량이 안 되더라고요. 사람이 평생 계속 유지해오던 몸무게, 그 밑으로는 절대 빠지지 않는 몸무게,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진짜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몸무게적인 변화는 크지 않아서 긴가민가 했지만 그래도 저는 이번에, 이번 챌린지에서는 이제 몸무게보다는 눈바디, 눈으로 보이는 이런 것들을 좀 더 보고 싶었기 때문에 나름 성공이라고 느껴집니다. 다이어트 하다가 지금 마지막쯤에 생리가 터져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살짝 어지럽더라고요. 너무 안 먹고 몸 컨디션까지 이러니까 어지러워서 어제는 좀 밤에 먹기도 했고 그런 단점들이 있었습니다. 이게 엄청 지속성이 있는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좀 급하게 살을 빼야 하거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좀 이렇게 맛있게 다이어트 관련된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 좋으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올 여름 다이어트 하실 때 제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막 극단적으로 저처럼 하시지 마시고 그냥 저렇게 맛있게도 챙겨 먹을 수 있구나, 다이어트 음식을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식단과 운동의 비중을 적절히 하시면서 건강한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뭐든 하면은 되긴 돼요. 이렇게 성공적인 결과가 나왔네요. 정말 얼굴 컨디션이 너무 좋아서 너무너무너무 만족하는 이번 다이어트입니다. 안녕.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짠!